수북을 맡고 있는 이주원이라고 합니다.
네, 주원 씨 웃다리 사물놀이 어땠나요?
<laughs> 제가 좀 실수를 좀 많이 해가지고 섭섭하네요. <laughs> 아, 선우 씨 되게 잘 치시더라고요. 깜짝 놀랐습니다.
저도 마지막에 북이 이렇게 길잖아요. 너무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했던 사물놀이가 저희 2년 동안 했던 웃다리 사물놀이 중에 마지막 공연이었는데요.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
네, 제가 <clears throat> 16학번 강지원 선배한테 북 사물놀이 가락을 <laughs> 배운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정기 공연을 맞이했고 또 웃다리 사물놀이를 첫 번째로 공연하게 되어서 감회가 매우 새롭습니다. 선우 씨는요?
저도 준비를 하면서 새내기들이 잘 따라와줘서 정말 고마웠던 것 같고 또 굉장히 즐겁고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. 또한 집행부들과도 굉장히 처음에는 잘 안 맞았지만 지금은 좋은 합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네, 다음 공연은 무엇인가요?
네, 다음 공연은 바로 기다리고 기다리던 두구두구두구 <laughs> 새내기 공연인데요. 네, 저희도 사실 새내기 공연 뭐 하는지 잘 몰라요. 새내기들이 꽁꽁 비밀로 감춰둬가지고 저희도 뭐 하는지 당초에 알 수가 없더라고요. 혹시 선우 씨는 조금이라도 들은 거 있나요?
저도 잘 모르는데 얼핏 들은 바로는 노래를 부른다고 하네요. 네, 저희도 이렇게 모를 만큼 베일에 감춰진 공연인 만큼 참 기대가 되는 공연인 것 같아요.
네, 게다가 저희가 사실 새내기 공연 멘트까지 준비하려 했는데 새내기 공연 멘트가 따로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네, 이제 말은 여기까지 줄이기로 하고요. 네, 새내기들이 지금 되게 많이 떨고 있을 텐데 네, 그 긴장 무르익 녹을 수 있도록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한 번 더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이렇게 추운 와중에도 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고, 제가 아까 뭐 비밀이라고 했는데 비밀 공개하겠습니다. 네, 저희는 이제 노래 농부가 부를 건데, 농부가는 이제 저희 농악대의 약간 뭐랄까 정신적인 노래. 그래서 저희 한번 이제 예, 다 호응 잘해주시고, 첫 번째 호응 잘해주시고, 두 번째 박수 잘 쳐주시면 저희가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저희 이제 바로 하니까 네, 호응 지금부터 부탁드립니다.
여보시오 농부님들, 내 말을 들어보소. 아, 왜 다들 웃는 거야?
아빠 배고파, 밥 줘.
나 결혼도 안 했어. 결혼도 안 했어.
흥부 아빠.
아니 무슨 소리야? 아까 밥 먹었잖아.
흥부 아빠 배고파요.
제가 또 이렇게 흥부를 맡게 됐습니다, 여러분. 박수 한번 해주세요. 아, 얘들아, 뭐 달라고? 밥 아까 먹었잖아. 아, 갖고 올게.
내가 이 부채를 말이야 중국에서 쌀 100가마니나 샀단 말이야.
자전거. 쿵쿵 쿵쿵 쿵쿵.
아, 누구요?
형님, 저 흥부예요, 흥부.
또 흥부요? 못 들은 척, 못 들은 척.
쿵. 아, 문 좀 열어. 애들 다 굶어 죽게 생겼어요.
아유, 아유, 시끄러워, 시끄러워.
야, 문 좀 열어봐요.
아이, 또 흥부요?
아, 애들.
우리 집에 왜 흥부밖에 안 와?
아, 형님인데 좀 와주시면 안 돼요? 좀 애들 굶어 죽게 생겼는데.
내가 갈 이유가 뭐가 있어?
애들 마른 것 좀 봐, 마른 것 좀.
안 보여.
<laughs> 왜 안 보여?
우리 집이요.
왜 안 보여?
저쪽은 네 집이고 우리 집 여기요.
아, 조금 멀어, 조금 멀어. 아, 애들 마른 것 좀 봐. 밥 좀 주세요, 밥 좀.
내 애기들 여기 없어.
아, 밥 좀 주라고!
아, 나는
밥 좀 주세요, 밥 좀 주세요. 아!
너한테 줄 쌀은 없으니까 다시 오지 말어.
때렸으니까 조금만 주면 안 돼.
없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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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이.
아, 맞았어요. 쌀이다. 아니, 이 맛은.
아니, 얘들아, 우리의 미래는 농업이야!
하나, 둘, 셋.